여러분 결혼 준비 과정 너무 지겨우시죠? 몇 달째. 저는 얼마나 지겹겠어요?
뭔가 기본이라고 하면은 일단 이런 디자인이겠죠.
음.
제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오는 주말에 저는 이 먼 길 강남을 또 왔습니다. 오늘 그의 예복 가봉 점검을 하러 오는 날이어서요. 가서 가봉 점검을 하고 그리고 촬영용 수트도 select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바우처는 챙겨왔다. 어떡하지요? <laughs> 도착했는데 기억이 나버렸네. 하하하.
그래도 무난한 거 안에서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쵸.
오오사가 제일 기본 화이트 원단, 제일 드레스 셔츠
네.
어, 네네네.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말 그대로 스판이라고 써있는 스판이 좀 들어가 있는 원단이고요.
어,
나는 조금 편안한 옷이 좋다 하면 약간 스판기 있는 거, 아, 나는 그냥 그런 거 모르겠고 나는 조금 각지고 딱 떨어지는 느낌이 좋다 하면 이거.
어,
이제 스판이 괜찮아요.
뭐 이건 약간 취향의 차이도 있기는 한데요.
네네.
끈이 있는 걸로 하실 경우에는 끈으로 묶어서 저희가 이 들리는 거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발이 부을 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운동화가 아니에요. 구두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신는 날이 좋은 날이시잖아요.
음, 음,
인사 많이 하시는 날이고 아침 일찍부터 엄청 준비 많이 하시는 날일 거예요. 발이 부어요.
음,
그랬을 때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덜 불편하시겠죠? 또 새 구두라서 길이 덜 들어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된다?
음,
정말 답답하고 불편하실 거예요.
많이 아파. 까져, 까져, 안 돼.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볼이 조금 껴요. 우리 신랑님 말처럼 등도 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 기장에 제가 볼과 등을 이, 이 틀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넓혀드릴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조금 더 편안하시겠죠?
네네네.
네네네네.
이거보다 하나 더 큰 거는 조금 많이 들릴 것 같아요.
어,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두 가지 차이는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소, 이 소가죽 같은 경우는 좀 단단한 가죽이죠, 아무래도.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의 조금 딱딱한 구두를 좀 선호한다. 이건 되게 딱딱해요, 느낌도.
음.
그래서 그러면은 소가죽 구매하시고.
나는 그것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착화감 위주의 조금 신발이 좋다 하시면은 송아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음.
이게 송아지, 이거는 송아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옥스퍼드 느낌이죠.
오늘 가봉 점검만 하고 수제화 고르고 와이셔츠 고르고 끝났네요. 저는 촬영용 그 뭐지? 고르는 것도 오늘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거 완성본 받을 때 하면 된대요. 여러분 결혼 준비 과정 너무 지겨우시죠? 몇 달째. 저는 얼마나 지겹겠어요? 오늘 저의 컨디션이 좀 많이 똥이어가지고요. 네, 평소에 먹지도 않는 떡볶이가 땡겨가지고 떡볶이 먹습니다. 이야. 오빠 맛있는 건 어떻게 하는 거다? 크게 보는 거다.
이게 다리가 있네, 이거는.
응, 걔가 다리 같아.
이거 바삭하게 드시려면 그냥 바로 드셔도 되고, 바삭하게도 한번 먹어봐요.
알았어. 고마워.
음, 색이니까.
이야, 오징어 속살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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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치킨도 나왔지요, 치킨. 치킨 한잔 할래요?
음, 추웠어. 아침에 사람 많아.
너무 많이 자가지고 눈이 잘 안 떠지네. 거의 열 몇 시간 잤어요. 미라클 모닝이고 나발이고 몸이 아플 땐 어쩔 수 없지요. 아침 먹으러 왔어요. 어떡하지? 그 제가 우-, 제 웃긴 얘기 해줄까요? 오늘 아침에 가그린이라도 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입에다가 가그린 넣자마자 삼 초 만에 재채기 나와서 다 뱉었다요? <laughs> 분수처럼. 신난다, 신난다. 이야, 아침부터 과식. 아, 좋다, 좋아. 요거 유엔에서 달력이었어요.
그러니까.
새해 달력. 좋다. 두 손 모아 난민 모으기. 배고파. 어. 음, 오빠 호두 찍어 먹어야 돼. 아니, 리코타 같은 거.
빨리 맛있다. 아, 근데 나 눈 너무 조그매 오늘.
응?
눈이 너무 조그매. 이렇게 떠야 원래 눈 같아.
아니.
어제 거의 뭐 여덟 시부터 잤다고 봐야죠. 여덟 시도 아니야 오빠. 우리 어제 밥 먹고 돌아오는 지하철에서 뻗었잖아. 응, 앉자마자 지하철 자리 앉자마자 오빠 잘 자. 눈 떴더니 집. 옷 갈아입고 다시 잠들고 중간 내려놔서 씻고 다시 잠들고 거의 뭐 병든 닭이었다고 한다. 저희 좀 기쁜 소식이 있거든요. 아, 지금 귀가 먹먹해. 너무 기뻐서 귀가 안 들려. 저 이번 주에 열여섯 번째 신혼집 후보를 봤는데 내일 계약하기로 했어요. 빨리 오빠 소리 질러봐. 근데 드디어 진짜 저 눈물 나잖아요. 열여섯 개를 봤어요, 지금. 드디어 계약할 듯 이래놓고 내일 엎을 수도 있지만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몰라.
계약서 쓰고 계약금 가야 건너가야.
음, 그러니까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다른 분이 살고 계셔서 볼 수가 없어요. 신혼집 썰이 진짜 많거든요. 알아본 썰이? 그치 오빠? 원래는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저희가 매매로 가기가 좀 그래서 오피스텔 전세를 알아봤는데 거기 이제 계약할 뻔했는데 그치? 일 차 계약 성공의 기회가 왔었는데 요즘 전세 사기가 많아서 보험을 들라 했더니 오피스텔 보험이 안 된대요.
음.
그래서 일단 날라갔어 오피스텔이. 그래가지고 아파트로 다시 알아보기 시작했죠. 그래서 아파트도 엄청 많이 보고 아 드디어 이 집이다 했는데 집주인분이랑 뭔가 사인이 안 맞았어. 뭐 나쁘다고 할 순 없지만 저희 입장에선 속상했지만 <laughs> 그치? 그분도 그분의 입장이 있으니 그런 거지.
그래 뭐 아쉬울 게 없는 거니까 그건.
어쨌든 어, 우린 좀 속상했지만 그 집까지 이제 날리고 그러고 또 어떤 집을 갔더니 저희는 투룸 이상을 원했는데 투룸이다 해서 갔는데 우리 눈엔 룸이 한 개밖에 없어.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이제 예전 그 건축물들이
응. 거실 겸 방 이렇게 돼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저희 눈에는 방이 한 개밖에 없는 거야.
미, 미닫이도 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어, 또 그런 경우도 있어서 또 거기 통째로 날리고 그런 한 세 번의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겪고 드디어 계약에 성공했다는. 아니 아직 성공 예정. 내 입주까지는 시간이 한 많이 남아서 그래도 제 마음의 안정이 좀 찾아왔어.
그죠?
그래서 아직도 넘을 산이 많지만 가장 좀 강력한 산을 거의 정상을 앞두고 있어. 진달래 대피소까지 왔어 지금.
베이스캠프까지.
<laughs> 아이고 잘 먹었어요. 아이고 배가 터질 것 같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부터 됐다 춥다니까 다들 감기 조심해요. 어, 얼굴 없어졌어. 안녕.